안녕하세요. 성남시의회 홍보팀 김현지입니다. 이번에는 문화복지체육위원회 서은경 의원님을 모셨습니다. 안녕하세요, 의원님.
안녕하세요.
오늘 알려주실 성남시 체육시설 관리 운영 조례는 어떤 것인가요?
네, 오늘 삼 분 조례 내용인 체육시설 관리 운영 조례에 대한 설명에 앞서 지난 이천이십삼 년 개정한 성남시 체육진흥 조례도 함께 설명드리겠습니다. 성남시 체육진흥 조례는 성남시 거주 대한체육회 및 대한장애인체육회에 등록된 엘리트 학생 선수들 모두 성남시의 재정 및 체육시설 지원을 학교 운동부 선수들과 동등하게 지원받을 수 있도록 한 개정 조례로, 저는 이 자리를 빌어 이 조례의 시행을 위해 끝까지 노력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그리고 이번 두 번째로 대표 발의한 성남시 체육시설 관리 운영 조례는 성남시 체육시설 가운데 테니스장 사용 시 일 인당 부과되는 사용료 체계를 면당 부과하도록 요금 체계를 개정하고, 또한 체육시설 관리 운영 과정의 법령과 조례를 현행화하고자 발의한 조례입니다.
본 조례를 추진하신 이유가 있을까요?
네, 현재 성남시는 생활체육 인구에 비해 체육시설이 턱없이 부족한 현실입니다. 어, 이런 가운데 테니스장 시설 역시 턱없이 부족한 현실로 테니스장을 이용하고자 사전에 예약을 할 경우 사용자 여러 명이서 예약을 하는 등 혼선이 빚어지는 문제가 발생했습니다. 이런 현실을 개선하고자 테니스 일면당 사용료를 부과하도록 요금 체계를 변경함으로써 실제 테니스장을 이용하고자 하는 대표 일 명이 예약을 진행할 수 있어 테니스장 예약의 혼선을 줄여 이용자의 편의성을 높이는 등 테니스장 이용 효율을 높이고자 본 조례를 개정하게 되었습니다.
네, 그렇다면 본 조례를 통해 어떤 효과를 기대할 수 있을까요?
본 조례가 시행됨에 따라 테니스장에 부과되는 요금 체계를 현행 실정에 맞게 일면당 사용 기준으로 변경해 더 많은 시민들이 경제적인 부담 없이 체육활동을 즐길 수 있어 테니스장 이용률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며, 또한 생활체육 인구의 저변 확대와 시민들의 건강과 체력 증진 등 체육 진흥에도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또한 성남시의회에서는 테니스를 즐기는 많은 시민들이 테니스장 시설을 확충해달라는 의견을 반영해서 양지터널 상부 체육시설 조성, 낙생대공원 테니스장 조성 등 관련된 예산을 의결해서 올해 테니스장 시설을 완공할 예정입니다. 또한 순회 지역의 테니스장 시설 확충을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.
마지막으로 시민분들께 마무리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.
존경하는 성남시민 여러분, 즐거운 설 명절 보내셨나요? 이천이십사 년 청룡의 해가 밝았습니다. 예부터 청룡은 부와 재운, 행운과 행복을 의미한다고 합니다. 올 한 해 성남시민 모두가 청룡의 기운을 받아서 마음속에 품고 있는 꿈과 희망 모두 이루시기를 바랍니다. 새해 건강하시고 행복한 한 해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
성남시의회.
성남시의회 의원들은 시민들의 삶을 꼼꼼하고 세심하게 살펴서 시민의 생활에 꼭 필요한 조례를 만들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많은 조례를 알려드리고 시민분들과 소통하겠습니다. 오늘 함께해 주신 서은경 의원님 그리고 시민 여러분 감사합니다.
성남시의회 삼 분 조례, 쉽고 재밌고 삼 분 조례, 하루 딱 삼 분만 투자해보세요. 의원이 직접 알려주는 생생한 조례 이야기 모두 함께해요.